자연의 품에서 자라나는 건강의 비밀 상황버섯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윤농장에서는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상황버섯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자연 속에서 자라면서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갖추게 됩니다. 상황버섯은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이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는 신선한 상황버섯을 엄선하여 깨끗한 환경에서 진액을 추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버섯의 유익한 성분은 그대로 보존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상황버섯 진액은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최고의 제품입니다. 상황버섯 진액을 꾸준히 복용하면 면역력 증진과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자연의 힘을 담은 상황버섯 진액으로 건강을 지키세요. 상황버섯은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 증진에 매우 유익합니다. 특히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전화로 연락 주셔서 상황버섯 진액을 주문하세요. 자연이 주는 건강의 선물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자연이 주는 건강의 힘 상황버섯 진액으로 당신의 삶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보세요. 상황버섯 진액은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이라 자부합니다.